안녕하세요. 수이차싸기 타기 2.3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밴 5인승 CVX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밴 5인승 CVX 럭셔리 2016년식 2015년 4월 8일 최초 등록입니다. 경유 오토 세개 108,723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필가타이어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 자, 운전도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습니다. 차 키로수 108,000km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조수석 방향. 자, 운전석 방향. 뒷좌석 핸들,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있고요 열선 시트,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글래스 밴이고요 네, 트렁크 방향입니다 안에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모 a n n e 모 The t 장 u n k of my name is, I will take it. I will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완전무사고 차 t I 고 i l l 예, 플러시 글래스 윈도우밴 들어가 있습니다. 한 달에 2 0 0 0킬로저기 보시면 수입자 싸게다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자 싸게다 이사는 100% 신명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자싸기 t 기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제 보험 키로수 108,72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벤오인즈 Cbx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드스타렉스 밴 두 하나, 영 하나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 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칸 매트구요, 블랙그레이, 브라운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쳐 싸게 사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사기이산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그랜드 스타렉스 밴5인승 말씀드렸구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